사백삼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실려 올라갈 때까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가지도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뒤에 멀리 떨어지지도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함께 가게 하여 주셔서 안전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복된 발걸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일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싸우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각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꺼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들, 그렇게 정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이제 살펴보면서 다른 사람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은 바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을 계속하면 사람들에게 미움받고 싫어함을 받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특별히 신앙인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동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행동 가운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있다면 바꾸고 조정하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에서 그들이 잘못된 행동을 했던 걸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요, 그들에게 가나안 땅에 올라가서 취하라, 내가 이미 너희들에게 허락했다 그랬는데요, 불순종했어요. 불순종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이곳에 와서 다 죽게 만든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을 원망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그러면 너희들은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할 것이고 갈렙과 그의 후손만 들어가리라. 그리고 여호수아는 백성을 인도해서 드릴 것이다. 모세 너도 안 돼. 모세 너도 그래서 안 돼. 그래서 못, 못 들어가게 됐죠. 그렇게 이미 하나님의 말씀 다 하셨는데요. 자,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가나안 땅이라 할지라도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들어가야 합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행동은 뭐야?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없이 행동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읽어볼까요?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싸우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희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는 그래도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여기 보면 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우리가 참 불순종했습니다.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범죄했습니다. 이제라도 우리가 명령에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싸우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면 난 올라가지 않을 거야. 난 거기 같이 가지 않아. 그러니까 올라가지 마, 싸우지 마. 그렇게 말씀하셨죠. 가나안 땅, 그들이 이제 보지 못한다니까, 그들이 들어가지 못한다니까 욕심이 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올라가자 말이야 우리가. 그렇게 이제 욕심을 낸 거죠. 근데 이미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죠. 근데 여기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어, 경솔히 산지로 올라갔다. 경솔히 산지로 올라갔다. 이 경솔히 올라갔다는 말은 쉽게 생각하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올라갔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동할 때 단순하게 쉽게 생각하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는 뜻 안에서 행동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솔하게 행동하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행동하고서도 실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제 교회에서 이런 얘기죠. 뭐 봉사를 열심히 했어요. 봉사를 열심히 했는데 내 열심 가지고 해서 하나님 없이 해서 그러니까 싸움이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하나님 없이 행동하니까. 내 열심을, 내 욕심을 가지고 막 하나님 앞에 내가 헌금을 막 많이 했어요. 한 십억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지도 않는 걸 했어요. 그러면 나중에 시험 들어요. 백 퍼센트 시험 들어요. 그 돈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왜? 하나님 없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뭐 예배를 하든 기도를 하든 하나님 없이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경솔하게가 아니라 신중하게 그렇게 행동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말은요, 경솔이라고 하는 말 앞에 어떤 그 말이 있는데요. 여기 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뭘 가지고?
각각 무기를 가지고, 각각 무기를, 각자 각자 각자가 자기 무기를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이 뭐 전쟁하러 나가니까 무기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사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고 우리들의 무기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나가서 나 무기 가져서, 나 칼 좋은 거 가져서, 나 총, 미사일 요즘에 좋은 거 만들어서, 아니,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나 돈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 <coughs> 나 이런 능력, 자기 능력 가지고 자기가 가진 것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그래요. 어, 우리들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무슨 세상적인 어떤 힘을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까 찬양 불렀지만 사백삼십 장 불렀지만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번 신명기 뒤에 이제 여호수아가 나오잖아요. 여호수아 한번 일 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일 장 칠 절부터 봅시다. 신명기 바로 뒤에 있죠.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봅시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clears throat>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함께하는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라. 네 생각대로, 네 무기를 따라, 네 능력을 따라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면 내가 함께 할 거야. 내가 함께하면 형통하고 평탄하게 될 거야. 그런 얘기죠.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계명을 떠나서 불순종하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같이 사십이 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들을지어니라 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꺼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뭐하고? 거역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고 꺼리낌 없이, 아까는 경솔이 그랬는데 여기는 꺼리낌 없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꺼리낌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없이 행동하는 것도 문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알고 가볍게 여기고 행동하는 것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없이도 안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 없이도 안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면 실패라고 하는 건 아주 그 큰 실패와 고통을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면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너희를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벌떼같이 나오니까 <laughs> 도망도망해서 어디까지 갔어요? 호르마까지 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적이 또 있었죠. 이 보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서 아이성은 아이성은 아이 몇 명 안 되니까 그냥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우리 몇 명이 갔다 올게요. 그래서 삼천 명인가 올라갔다가 대패배를 하고 많이 죽고 하죠. 아이성 전투에서 그렇게 하죠. 그래서 오늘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따라서 그렇게 행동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라기서 한번 찾아봅시다. 말라기서 제일 신약성경 앞에 앞에 이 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해. 자, 여기 보면요, 어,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그렇게 말해요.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하나님이 복 주시리라고 약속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것이죠. 저주가 되는. 그래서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꺼리낌 없이 어, 이, 그렇게 가볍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행동하는 불순종의 결과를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떠나면 싫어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가 한번 같이 사십오 절 읽어봅시다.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심다. 자, 지금 누구에게 왔어요? 에? 여호와 앞에 왔다고 말해요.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에 왔다는 것은 그들이 성막 앞에 왔다는 거예요. 성막 앞에 왔다. 성막 앞에. 성막 앞에 와서 뭐예요? 통곡을 했죠. 통곡을 했죠. 통곡을 했죠. 하나님 앞에. 근데 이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것이 한 가지면 좋아요. 회개의 통곡이라면 좋아요. 회개의 통곡. 근데 패배에 대한 슬픔이라면 하나님은 듣지 않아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듣지 않고 어려우니까 와서 그러면 주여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라고 하면 괜찮을 텐데 단지 슬픔의 슬픔의 한탄의 소리라고 하면 듣지 않는다는 거죠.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 하나님도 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내가 또 뭐 듣지 않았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진짜 자복하고 통회하고 회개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듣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내 감정 속에 통곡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왔다면 진심으로 회개하며 통곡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오십구 장입니다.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삼 절도 읽어볼까요? 이는 너희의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통회하는 것은 회개의 통회를 해야 되지만 한탄의 통회는 아무 소용없어. 하나님 안 들어요. 얘기했는데도 안 듣고서 슬퍼하면 소용없죠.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우리가 한번 사십육 절 읽어봅시다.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렀던 날수대로니라. 자, 가데스에 머무르는 게 뭐가 잘못인가? 우리가 한번 앞에로 가서 읽어봐야 돼. 앞에. 우리가 앞에 읽어보면 사십 절에 뭐라고 했는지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그 말은 불순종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들어갈 수 없어. 이미 가나안 땅은 다 닫혔어. 그러니까 여기 홍해길로 광야로 들어가서 훈련 더 받아야 돼. 몇 년 훈련 받아야 돼요? 사십 년 훈련 더 받아야 돼. 너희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아직 못 갖췄어. 그런 믿음이 없어. 그러니까 빨리 광야에 가서 다시 교육, 교육 다시 받아야 되라는데 지금 어디 머물러 있는 거예요? 가데스 바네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실패했다고 해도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는 통회의 기도를 드리면 되고, 실패했다 할지라도 내 실패의 원인이 뭔가를 알고 바로 잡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실수를 했어요. 실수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회하고 그리고 내 삶의 문제점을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 실패의 슬픔 속에 주저앉아 머물러 있으면, 머물러 있으면 실패 그 속에 자리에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네가 어려워? 어려우면 깨달아야 돼. 깨닫고 회개해야 돼. 회개한 다음에 빨리 조정해야 돼. 조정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요, 어, 저도 여러분도 실수하지 않을 수 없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때는 <laughs> 정말 크게 실수하는데 실수할 때에 정말 그래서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제일 먼저 할 일은 빨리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고 회개하고 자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내 욕심을 따라 내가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욕심을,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내 욕심을 따라 내가 들어갔다가 망했습니다. 어렵게 됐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내 잘못된 삶을 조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이제 나는 망했다, 거기 주저앉아 있는 거 하나님 원치 않으시죠. 빨리 광야로 가서 훈련받아, 다시 훈련받아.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이 무엇인가를 알고, 첫째는 하나님 없이 내 욕심을 따라 내 무기를 가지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명령 없이 명령을 불순종하고 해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것이 없다. 또 실패한다고 실패했다고 해서 실패해 주셔서 한탄이나 하고 원망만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실패의 자리에 머물러 주저앉아 있으면 그러면 아무 소용없다. 돌이켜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내가 오늘도 가나안 땅을 내 욕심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능력, 내 방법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실패 가운데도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잘못된 부분을 수정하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깨닫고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가정에서 하늘정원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하소서 하고 일천 번 제물 드렸습니다. 홍현희 어린이 일천 번 제물. 뒤에 하나님, 현이가 내 것에서 우리의 것을 배우게 하시고, 현이가 남한에서 우리를 알게 하시고, 현이가 나를 해서 우리를 보는 지혜를 주셔서 인자하고 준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물 일천 번 제물 드렸습니다. 홍준영 권사님 일천 번 제물 드렸습니다. 김유겸, 김대겸, 임마누엘 늘 동행하시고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삶을 되게 하소서 드렸습니다. 감사한 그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강석범, 송현숙 장로님 가정 일천 번 제물 드렸습니다. 마경남, 자영덕 장로님 가정 일천 번 제물 드렸습니다. 박봉렬 집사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주님 날아갈 때까지요. 아멘하고 드렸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잘못이 있다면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할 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비뚤어진 부분들을 바로잡고 하나님 안에서 더 새롭게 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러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입니다. 이 새벽에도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주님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성도들이 있습니다. 정성된 마음으로 드린 예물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정원교회 모든 성도들 건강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